할렐루야. 사랑하는 새사람 가족 여러분, 어, 매일 성경 연구, 우리 새사람교회가 함께 더불어서 로마서 십오 장 중반부 말씀 이번 주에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로마서 십오 장 우리 칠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clears throat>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디투 방법론에 의해서 오늘 본문을, 본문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오늘은, 어, 특별히 강조점 찾기입니다. 예, 본문에 근거한 해석, 그래서 본문이 언어 구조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인간의 언어를 통해서, 인간 저자를 통해서 성령의 영감을, 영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실 때, 어, 분명히 인간 언어의 강조점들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그 내용의 강조점으로 그대로 잘 사용되었다. 이런 부분들 같이 한번 확인하면서 어, 본문을 읽어보고자 합니다. 어, 권하기는요, 지금 잠깐 이 영상을 일시정지하시고요. 우리 로마서 십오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clears throat> 한번, 어, 권하기는 세 번 우리 꼼꼼하게 한번 잘, 어, 묵상하시고 잘 정리하시고 또 이렇게 읽으신 다음에, 읽으신 다음에 같이 한번 우리 오늘 강조점 찾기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말씀을 읽도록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로마서 십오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 강조점 찾기인데요. 우리 잠깐 일 분 정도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위한 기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고요. 그런 다음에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의 말씀, 영원히 변치 않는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 가까이 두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르는 이 복음의 진리와 이 은혜의 풍성함을 함께 누리게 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새 사람의 우리 가족들과 함께 더불어서 오늘 말씀에 아버지 주님께서 강조하신 부분들 함께 찾으면서 이 말씀의 은혜와 또 이 말씀이 전하고자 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함께 주의 말씀을 연구할 때 아버지의 말씀이 잘 이해되어질 뿐만 아니라 주님 우리 가운데 정말 살아서 역사하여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진리의 복으로 또 우리의 아버지 생명의 떡이요 아버지의 생명의 음료가 되어지는 복됨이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우리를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네, 같이 한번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강조점들 어떤 강조점이 있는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로마서 십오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 우리 본문을 보니까요. 일단 사랑하는 여러분, 접속사가 강조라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예, 그러므로, 여기도 나오죠. 그러므로 이제 이런, 이런 것들은 어, 결국 앞에 내용들을 받으면서 또 소결을 내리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므로 이후에 어떤 얘기가 나오는가, 이제 이런 게 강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러므로 서로 받으라. 예, 특별히 명령, 어, 직접 명령한 것들도 강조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어, 그래서 어, 그러므로 서로 받으라 이런 강조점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반복되는 거, 비교되고 대조되는 거, 이런 것도 다 강조겠죠. 그런데 오늘 특별히 어, 전반부에 보면은 구약 인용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어, 기록된 바 또 이르되, 또 이사야가 이르되, 또 이러면서 네 개의 구약 본문이 인용되고, 신약 성경에서 구약이 인용됐다는 건 당연히 강조겠죠. 예, 강조인데요. 특별히 어떤 내용이 계속 인용되었냐? 반복입니다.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한다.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라. 모든 백성을 찬송하라. 예, 그리고 열방을 다스리기 위해 일어나신 이가 있다. 자꾸 강조되고 있죠. 어, 이게 뭐죠? 바로 이방인들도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십니다. 이방인들에 관한 얘기들이 계속 강조되고 있어요. 또 어디에 또 나오죠? <clears throat> 예, 어, 여기 보니까 이방인을 위하여 일꾼이 되었다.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되었다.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보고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닫게 하려고 한다. 이것도 구약 인용이죠. 예, 계속해서 반복될 때 어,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구원 역사가 일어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일들이 벌어질 거야. 아주 본문의 주된 강조로 나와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다른 그러므로, 예, 우리 십칠 절의 그러므로도 이제 소결인데, 예, 이게 바로 하나님의 큰 일이 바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일이었다. 이제 이방인의 구원에 대해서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오늘 본문에 좀 반복되는 것들이 있다면, 예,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신 이 사역들에 대해서 본문이 좀 어떻게 평가하는가 이런 것들을 봤더니, 예수님의 사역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었고, 어제 또 하나님 찾기 하면서 같이 한번 확인했던 거잖아요. 하나님의 진실하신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신 사역이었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는 사역이었는데 어떻게 해요? 이방인들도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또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새로운 삶이었죠. 로마서 십이 장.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방인들이 순종하게 하는 것, 예, 또 역시 이방인들로 계속 반복되고 있네요. 어, 그리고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되는 것, 이제 어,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구나. 이게 바로 구약 약속의 성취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큰 일이기도 하구나. 이제 이런 것들이 본문 내에서 계속해서 이제 반복되고 있죠. 이제 너무 명확한 강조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강조점들이 있어요. 여기 그러나 같은 접속사들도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계속 반복되어지는 이제 접속사들도 있고 한데, 우리 이런 내용들 같이 살펴보면서 어, 지금 로마 교회 가운데 바울이 쓴 이 로마서 십오 장 중반부, 로마서의 거의 마지막 부분이죠. 근데 바울이 여기서 어떤 결론을 내리고자 어떤 강조를 계속하고 있느냐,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면은 거룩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백성이 된다. 이런 확실한 강조점을 오늘 보여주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나아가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럼 이런 강조점이 적혀져 있는 이 본문을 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이 강조점들이 어떤 의미와 은혜가 되어지는가를 또 주 안에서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저 같은 경우는 교회 가운데 어, 우리의 어떤 어떠함이나 우리의 모습이나 우리의 출신이나 우리의 신분 내지는 우리가 가진 것들 때문에 어, 교회 내에서 이렇게 차별하거나 어, 서로를 평가하는 일이 있을 수 없고, 교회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주님께 받으실 만한 존재가 되어지는 공동체, 그래서 서로 받을 수밖에 없는 이 다 은혜에 빚진 자들이니까요. 그런 공동체이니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되게 잘 강조되어 있고 또 적용적으로 우리에게 제시되고 있지 않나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강조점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또 본문을 묵상하시면 좋겠고요. 어, 제가 늘 얘기하는 거지만 성경을요 그냥 읽으면요 복잡하고 잘 이해가 안 되는 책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본문이 무슨 내용을 전하고자 하고 또 어떤 장치를 통해서 본문이 우리에게 어떤 내용들, 어떤 은혜에 대해서, 어떤 진리에 대해서 선언하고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읽을 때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라도 누구라도 해석할 수 있고요. 누구라도 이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이 본문의 은혜 가운데 잠기셔서 또 은혜를 누리시고 주와 함께 교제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그냥 마치지 마시고요. 꼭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오늘 또 연구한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교회에 더욱더 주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소망하면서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마치면 좋겠고요. 제가 내일부터는